3명이고. 일단은 진아님하고 붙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쪽에 있다.
그럼 기다릴게.
2명 여기, 2명 여기.
확인. 하나 다운.
나이스.
진짜 담벼락 쪽에 있네. 아예 하나는. 하나는 담벼락 쪽에 있는 거 잡았고.
하나 이쪽. 하나 이쪽.
아, 오케이.
여기 하나 더. 나 다운. 한 대 맞췄어요, 근데.
아하.
어디?
스파크야. 핑 찍어놓은데. 아니, 거기 정확하게 있는 게 아니야. 일렁이는 거야.
아, 알아, 알아, 알아. 방향, 방향.
담벼락 쪽이 아니라 저쪽이야, 저쪽이.
저 방향 쪽이었네.
다운. 그쪽으로 바로 붙을게.
라스트 저쪽이었어요. M, M.
한 번 더 보면 되지 않나?
M?
반대편에 있다. 나 살려주세요.
아, 어, M 방향 둘 다. 살린 것 같아. 살린 건가, 지금?
내가 먼저 잡은 거 살린 거 같고 바로 그 담벼락 끝에 있어.
어, 오케이.
기다릴게. 담벼락 끝에 있었어.
한 번 더.
천천히 가, 천천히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핑 맞아, 핑 맞아.
천천히, 천천히 가. 두 명.
한 대.
여기서는 안 되나.
섬광, 섬광. 섬광, 지라님, 섬광. 아이고. 아.
아유, 재밌다.
강의 한번 능력 써봐. 일단 하이브 죽이자.
여기 있네. 여기.
하이브 죽이고 오케이, 이제 우리 합류하자. 확인. 한 대.
그, 나 진심으로 안 보여.
저기 뭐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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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ping ping ping.
어, 오케이. 나이스. 아, 이거 잠깐만.
이제 우리도
나 오른쪽으로 돌면서 물속으로 갈게. 잠깐만. 레지아니 쪽으로 붙으면서 갈게. 아, 저기 있네. 하나.
한 대. 나이스.
다운, 다운. 다 잡았나?
일단 두 명이었었는데. 나이스.
나이스.
방어키 두 개, 방어키 다 챙겼다.
아, 움직이는 게 헷갈려갖고.
한 명을 잡고 시작해야 되는데. 아, 저 멀어가지고 못 맞출 것 같은데 분명히.
올라가는데요, 저거?
아.
나이스. 죽은 거예요? 죽은 거잖아요.
아, 둘이 같이 맞았어.
아, 내 눈.
아,
아, 매크로맨스를 안 찍어가지고. 어디 있는 거지? 딱 여기 딱 2층에 있는 것 같거든요?
네, 딱 거기 있을 것 같아요.
이거 우리까지 안 타겠지?
이쪽 안 타지 않을까요?
안 맞았어 근데.
아, 그럼 뭐 2층에 있나? 다른 층? 불 끈 거 같은데?
불 끈 게 아니고 살린 거예요.
나이스.
저 ammo is full ready래요. Full already.
와우. 사람이가 온 거 같은 느낌이.
Bounty 두 분이서 드시죠? 저는
아니야, 너희 둘이 먹어. 사람 왔다잉.
저
핑.
아, 제발. 아, 진짜 나 필요 없을 것 같은데, 방.
있어. 셋.
어, 있어 있다니까.
붙었어, 붙었어. 어, 붙었어. 많이 붙었어, 많이 붙었어.
나 여기서 도끼 존버한다. 주원아, 진짜 부탁한다.
하나.
하나 다운.
아, 문 열지 마, 문 열지 마. 문 열지 마, 열지 마. 여기 있어, 여기. 한 대, 두 대, 두 대, 두 대. 여기 두 대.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힐하고 있을 거야.
내 앞에 있다.
여기 하나. 거기 하나, 여기 하나. 한 대.
잡은 거 아니야?
아, 쟤 잡았어. 내 앞에, 내 앞에.
걔 한 대. 걔 한 대, 걔 한 대.
어? 어?
다운.
아?
나이스.
아, 오하마로 내려칠라 그랬어?
아? 옆집이겠네.
어, 총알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.
뭐하냐? 하나 다운?
하나 주고.
다운 오케이.
이쪽에 또 있고, 하나는 이쪽에 있고.
어. 하나 좀 멀어, 하나 좀 멀어.
나 2초.
나 1층.
아, 하나 저쪽 건물에 있네.
어, 하나 좀 멀어, 하나 좀 멀어. 하나 봐라. 하나 내 앞에.
아, 미안, 우리 내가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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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깜짝아. 하나 맞췄어, 내가 앞에.
난 다 썼어. 없어 이제. 지금 몇 명, 지금 몇 명 다운?
아, 저 살아있네.
몇 명 다운?
한 명, 한 명, 한 명.
두 명.
한 명 다운. 라스트 하나 어딨어?
내 앞에, 내 앞에.
라스트 건물인가 보네?
아니야, 1층에 밖에. 우리 앞에 있네.
섬광이다, 이 씨야.
아, 밤냈을
나 섬광, 나 섬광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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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,
니 어떻게 잡았냐, 얘? 섬광 먹고?
나, 나 한 대 맞았어. 한 대 맞췄어.
아, 내가 다운시킨 거야?
어.
아, 그냥 쏴서 맞았네.
마지막으로 본 자리에 쐈는데 잡은 건가 본데? 얘 밤랜스랑 소음기.
밤,
나 힐 좀 해.
라스 쏘는 거 같네. 나 큰일 났다. 아이고.
이 근처에 있어? 보스 쪽에 있네. 보스 화나게 해놨네.
총 누가 쏜 거야?
몰라, 핑 쪽. 나 안 돼?
저 까마귀 날라간다.
어.
뭐야, 이게 왜 맞아?
이미 잡고 있어. 보스 잡고 있어.
뭐야, 총알 다 드셨구나.
위에 있나? 위에 있네.
이거 양각 잡혀 잘못하면.
이거 탑 위에 있다. 한 대 맞췄어.
아, 탑 위에 있어?
내가 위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나 이거 이거 들어가는 거. 담벼락 저 탑 위에서 계속
여기 보스 있는 쪽에도부터 잡자.
시간. 야, 이 집 북대에서 가는데 어디?
하나 이 계단 올라간다. 흰 계단 올라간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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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핑 계단으로 올라갔어. 나 한 대 맞았고.
뒤 몰라, 뒤 이물, 이물.
어렵다 이번 판. 이번 판 어렵다.
뭐야, 뭐야. 뭐 왜 내가 맞아? 왔다, 앞에, 내 앞에. 건인가 보다.
하나 우리 왔던 쪽 계단으로 놀라오는 것 같아. 핑 쪽.
나 피 없어.
일단 내가 봐줄게 이거는.
나 대기 중, 나 여기서 대기 중. 여기 내가 보고 있어.
걔 샷건 같은데 조심. 뭘 받았네.
카오스밤.
나 아우토맷이다. 내 쪽에 하나 다운.
아니, 카오스밤이야, 그거 카오스밤.
아, 카오스 밤이야?
카오스.
야, 위에서 우리 왔던 쪽 위에서 하나 온다.
일로 왔던 쪽에서?
지금 총소리 누구야? 아,
저 카오스 밤이야. 카오스. 핑 쪽.
아 그림자 보였는데?
아, 뒤에 왔다.
다운?
죽을 뻔했어.
내 쪽에 하나 다운.
스파크인가 보다. 나 한 방에 피 세 칸 다 달았어.
P1 남았어? 그럼 스파크지.
나
채웠어, 채웠어, 채웠어.
다운.
다운.
나이스.
태우자.
태워 태워 다 태워. 무기만 확인하고 무기 확인하고.
어, 잠깐 내가 랜턴 가져올게. 랜턴 있나? 있다.
오, 샷건이 큰일 날 뻔했다.
다운? 다운?
내 쪽에 하나 다운.
어, 저 탱크
내가 총 4명 다운 시켰거든? 그리고 이쪽에 으악 소리 들렸으니까 5명, 최소 1명. 이쪽에 우리 빼고 두 팀 있으면 1명밖에 안 남았을 거야.
방금 총소리 들리는데 왜 동시에 없네? 어이구. 일단 건너.
아, 좀비였네!
한 대.
나 다른 팀이야.
둘. 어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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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한 대, 일단 하나 한 대.
하나 다운.
성강, 성강, 성강.
남자 하나 다운. 왼쪽 분다 분다.
아니, 씨. 이게 문에 막힌다고? 어퍼컷, 어퍼컷.
잡았어요?
너는 피가 이제 반피네.
일단 잘못됐다 이거.
나는 싸도 모르겠다, 쟤는.
넌 쏴도 돼. 하나 다운.
건물 2층. 한 대.
어? 아 진짜 맞다. 뭐야? 스프링필드 1896 어디야? 근처거든? 걔 하나 더 있어요.
이 집에 하나.
걔 하나 더 있어.
다운.
하나 다운, 나이스.
3명 다운, 지금까지.
이 집 핑집에 하나.
잠깐, 나 피 좀 빨고.
제가 쟤 다운시키고 혹시 스프링필드예요?
정확히 몰라. 내가 아, 잠깐만, 1층에 있는 거 확인해볼게.
어디지? 아, 저지?
아니야.
아. 아니, 저 수풀 쪽.
어,
하나, 한 대 맞췄어.
걔야. 걔 스나야, 걔 스나야. 걔 스코프에 스나야 조심해.
이거 앉아서 살릴 수 있으려나?
히라라 갔을 것 같긴 해. 아니네.
있나 보다.
다이너마이트 어때요? 다이너마이트?
아, 맞췄는데. 아, 제 스프링필드 맞아, 막스맨.
응, 맞아, 맞아.
와, 샷건. 너희는 왜 죽었니?